잘 있어. 령하는 갈거야. 잘 있어라. 햄스터를 데리고 왔다. 음. 진짜 궁금한 게 뭔데? 아, 저 또 뭔 소리야, 저건 또. 뭘 또 귀여우세요야. 네가 더 귀여워, 네가 더. 확 그냥. 뭐야, 뭐야. 뭘 뭐야, 뭐야야. 어? 뭘 뭐야, 뭐야야. 한 번만 물어봐도 되냐고? 뭘. 물어봐, 물어봐. 어디 물어봐라. 무슨 얘기 하나 들어나 보자. 볼따구 물기. 물지 마라. 물지 마. 아니, <laughs> 씨. 질문을 하라고, 질문을 물어보라고. 진짜 물어버리면 어떡해. 물면 아프다. 갑자기 이렇게 주접을 떨어. 어, 갑자기 왜? <laughs> 갑자기 왜 그래? 뭐 잘못 먹었어. 갑자기 뭐 잘못 먹었네.